네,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칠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이제 오늘 이후로 이제 추석 연휴랑 이제 개천절까지는 영상 업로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뉴스를 좀 보면 영국 투자 전문가 삼성전자 미래에도 TSMC 반도체 기술 추월 어렵다라는 기사인데요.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를 뛰어넘는 일은 앞으로도 어려울 수 있다는 투자 전문가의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십오일 미국 씨엔비씨에 따르면 대만 티에스엠씨를 두고 반도체 시장에서 경쟁사가 따라잡기 어려운 수준의 리더십을 확보한 기업이라는 평가가 제시됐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어떤 기업보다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고 하고 이미 두 세대, 세 세대, 이제 이, 삼 세대나 앞선 이제 기술 확보에 앞서 나가고 있다는 건데요. 삼성전자와 같은 경쟁사가 기술 투자를 늘리면서 티에스엠씨를 추격하려고 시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격차가 크다. 삼성전자가 이제 가장 큰 경쟁자로는 보이지만 이제 티에스엠씨를 역전하고 막 그렇게 하기는 어려울 수밖에 없다. 그, 그 이유는 이제 삼성전자가 아직 파운드리나 패키징에서, 패키징은 우리나라와 대만에 비해서 매우 약하고 파운드리 능력만 봐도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에 낮기 때문에 사실 단기간에 이제 티에스엠씨를 역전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도 생각이 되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티에스엠씨를 추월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패키징 같은 경우에, 패키징 같은 경우나 수율 같은 경우에서 좀 높은 우세권을 이제 가지게 된다면 고객들이 점점 삼성전자 쪽으로 몰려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 부분에도 좀 집중을 해서 성장을 한다면 좋은 이제, 이제 역전을 할 수 있는 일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를 마무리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